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대학교 사회학과 재학 중인 2, 3학번 김선빈.
보건어문학과에 재학 중인 20학번 김가영입니다.
경제통상학부 21학번 김성식.
윤리교육과 2학번인 김상천이라고 합니다.
신냉전 구도와 진영 간 갈등이 고착화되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이 나아갈 미래를 생각하기 위해 대학생 통상정책 토론대회에 나오게 됐습니다.
또 이번 무역 분쟁이 포용적 성장이라는 관점에서 많은 시사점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 사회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 생각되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조치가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의 확산이 한국 경제의 근간을 뒤흔들고 그걸로 인해서 사회 구조가 어떻게 재편될지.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 확산에 대응하는 대한민국의 통상정책 방향성이 어떻게 조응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미국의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에 우리나라가 맞대응해야 하는가에 관해 세 가지 측면에서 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맞대응은 불공정한 통상 질서의 고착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미국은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를 통해 자유무역 규범을 사실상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에 대응하지 않는다면 일탈을 용인하는 학습 효과를 만들고 이러한 일탈적 조치가 예외가 아니라 관행으로 굳어지게 됩니다. 맞대응은 이러한 기대 효과를 차단하고 통상 규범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합리적 조치입니다. 둘째, 맞대응은 협상 구조의 불균형을 바로잡는 실질적 수단이며 협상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통상 협상에서는 경제력과 대체 비용이 협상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규범과 원칙조차 결국 비용으로 환산됩니다. 미국이 공급망이나 보조금 정책을 압박 수단으로 사용할 때 한국이 침묵한다면 협상력의 균형점은 지속적으로 하락합니다. 비례적인 맞대응은 상대가 정책을 추진할 때 감수해야 할 비용을 다시 계산하게 만들어 협상 조건을 현실적으로 조정합니다. 한국이 이러한 대응 의지를 명확히 보여줄 때 미국은 단순한 반발이 아니라 협상의 신호로 이를 인식하고 무리한 조치가 초래할 정치적, 경제적 위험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맞대응은 따라서 협상의 출발 조건을 회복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은 이러한 맞대응을 실행할 충분한 경제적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10위권 경제 규모를 가진 제조업 중심 국가로 반도체, 배터리, 소재 등의 산업에서 미국 산업과 긴밀히 결합되어 있습니다. 최근 조지아주 이민 단속 사태 당시 주 정부가 곧바로 완화 조치를 요청한 사례는 한국의 인력, 투자, 그리고 공급망이 미국 지역 경제에 실질적 영향력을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전략적으로 정교하게 설계된 대응이 미국 내부 여론과 정책 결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통상 환경의 불확실성이 확대된 상황에서 해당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의 맞대응은 현 통상 환경에 부적절하며 불필요한 리스크를 야기합니다. 따라서 저희 반대 측은 다음과 같은 근거를 들어 반대합니다. 첫째, 대미시장 경쟁력 확보를 통한 안정화가 우선입니다. 미 상무부의 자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한국의 수출은 7위에서 10위로 3계단 내려왔으며 이는 1988년 이후 가장 낮은 순위입니다. 그렇기에 현재 선점 효과를 통해 시장 확대를 노려하나 미국의 관세 제재로 인해서 가격 경쟁력을 상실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대미 협력을 강화하여 시장 점유율을 안정화시키고 난관을 극복해야 합니다. 둘째, 전략산업에서의 이점을 가집니다. 전략산업의 경우 미국 내 현지 생산이 가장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미국은 IRA 법안을 통해 첨단 산업에 대한 세액 공제를 제공하고 있으며 해당 세액 공제율을 1.4배 늘리는 OBBB 법안이 미 상원의회를 통과하면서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타 국가와의 경쟁 강도가 매우 큰 반도체 및 자동차 산업은 이러한 이점을 반드시 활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미국과 협력할 경우 우리나라는 기술 주도권을 가지고 전략산업 역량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불확실성 리스크 감소에서의 이점입니다. 현재 미국의 보호무역 조치의 향방은 불투명합니다. 트럼프 정부는 25%에서 100%까지 품목 관세를 부과한 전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맞대응하여 리스크를 확대하는 것은 국익의 보호를 최우선으로 해야 될 정부가 택해서는 안 될 길입니다. 미국과의 협상이 상당 부분 진행되며 안정화된 현 상황, 미국에 맞대응을 하며 추가적인 제재를 유발하는 것은 겪어도 되지 않는 손실을 자처하여 겪는 길입니다. 이상으로 입론 마치겠습니다.
네, 자유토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맞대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선 확보할 수 있는 예측 가능한 범위의 손실과 이득을 관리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적절하며 우선 시장 접근성 확보와 기술표준 선점을 위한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하는 것은 한국의 대미 수출 비중이 매우 높고 그중에서도 첨단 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자동차와 반도체 등을 포함한 대미 수출 주요 5대 품목은 2024년 50.5%로 수출 비율이 확대되었는데 첨단 산업이 대미 수출을 견인하고 있다 해도 무방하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에서 한국에게 주는 혜택 또한 확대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의 젠슨 황 같은 경우 대규모의 반도체 조달 계획을 밝혔는데 특히 미국 내에서 생산된 반도체를 우선 구매할 것이라 발표한 바 있으며 또한 IRA 세액공제 같은 경우 향후 7년간 최대 90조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반도체 공장 건설에 대한 세액 공제율 또한 OBBB 법안을 통해 35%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가장 선도하는 반도체 산업 투자에서 경쟁 투자 반도체 산업에 투자를 해서 경쟁력에서 밀리지 않고 우위를 점하는 것이 위험 부담을 줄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한 찬성 측에서 제시하신 자유무역에 대해 언급을 해주셨는데 미국의 불공정 고착화를 막기 위해서 한국이 자유무역주의를 선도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자유무역과 미국으로의 과도한 집중이 양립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한국은 CPTPP와 같은 통상협력체를 통해서 캐나다, 일본, 호주, 베트남 등 다양한 국가와 FTA를 맺으며 미국으로의 집중을 막을 수 있으며 이는 미국 시장에 대한 과도한 의존도를 낮추고 안정적인 수출 수요처를 확보하는 등 국제적인 협력 체계를 강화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네, 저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주신 CPTPP 가입을 포함해서 미국에 의존하는 대외 무역 구조를 완화하는 것은 구조적인 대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미국의 일방적인 보호무역 조치에 대해서 구조적인 다변화를 추진하는 것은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미국에 맞대응을 할 수 있는, 즉 그렇게 함으로써 미국과 협상력을 강화할 수 있는 메커니즘도 작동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더불어서 IRA 법안 같은 다양한 미국이 추진하는 동맹국들의 리쇼어링 정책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사실 반대측의 효과도 좀 있습니다. 미국의 일방적 반도체 수출 통제가 이미 한국 산업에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기도 한데요. KDI에 따르면 2022년 10월 미국의 대중국 통제 이후 한국의 대중 반도체 수출은 약 14% 감소했고 메모리 반도체 수출량도 32%, 단가는 심지어 34.6% 하락한 바 있습니다. 이는 미국이 동맹국의 이익보다 자국 패권 경쟁을 우선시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맞대응은 피해를 키운다라는 주장은 이미 피해가 발생한 현실을 외면하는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 대응도 하지 않는 것은 피해를 구조화하는 것이고요. 사례도 있습니다. EU는 2023년 경제적 강압 대응법을 도입해서 불공정한 경제 압박에 관세, 쿼터 조달, 제한 등 상응 조치를 제도화했습니다. 캐나다와 EU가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관세 보복 관세로 대응을 시사한 바 있고요. 이것이 협상력을 확보하고 쿼터제를 확보하는 등 여러 가지 협상력을 강화하는 신뢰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이 지금처럼 순응한다면 미국의 보호무역은 생산과 고용을 미국 본토로 이전시키며 산업 공동화와 기술 종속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피해 최소화의 길은 침묵이 아니라 법적 정책적 맞대응을 통한 협상력 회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첨언 가능할까요? 그리고 아까 불확실성을 언급해 주셨는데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잠깐 시계가 아닌가요? 네네. 17초 남아 있었습니다. 네네.
네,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약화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원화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KDI가 국회에 제출한 답변서에 따르면 이러한 리스크가 맞대응이 아니라 현재 미국이 3,500억을 달러를 바로 일시불로 현금으로 선불로 지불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렇게 불투명하고 현금 위주인 불확실성 자체가 현재 원화 가치 하락의 주요 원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 불확실성에 대해서 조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국의 영향을 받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에 맞대응을 했을 경우, 미국 정부에 맞대응을 했을 경우 그 위험성이 더 그 부담이 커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은 단순히 시장 규모만 큰 것이 아니라 한국의 첨단 기술 산업에 있어서도 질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한국은 미국과 핵심 반도체 수출에서 보완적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 공급망 전체가 흔들리는 것은 시장을 다변화하는 것으로도 해결되지 않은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이렇게 보호무역의 위험 부담을 안고 갈 만큼은 아니고 미국 시장의 중요성을 대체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이제 덧붙이자면 찬성 측에서는 아까 EU의 사례를 들면서 맞대응이 좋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피력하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캐나다의 사례를 확인하면 맞대응이 더 큰 보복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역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미국은 2025년 2월 캐나다산 제품에 25% 관세를 부과하자 캐나다는 즉각 미국에 25% 보복 관세로 맞대응한 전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결과적으로 2025년 8월 캐나다산 수입품에 대한 미국의 징벌적 관세가 10% 추가되어서 35%로 확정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2025년 2분기 캐나다의 실질 GDP는 연율 기준 1.6%나 감소하면서 7분기 만에 역성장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렇듯 미국은 아무리 우방국일지라도 그 자국의 이익에 해가 된다면 확실한 보복을 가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확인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맞대응을 통해 부가적인 리스크를 창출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한국이 미국의 무역 기술적으로 높은 의존도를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일방적 종속이 아니라 말씀해 주신 대로 상호 의존적입니다. 특히 AI 반도체나 전기차 배터리, 첨단 소재 등 핵심 산업에서 미국 역시 한국의 공급망에 전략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AI 반도체 필수 부품인 고대역폭 메모리의 경우에는 거의 전량이 한국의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에 의해서 공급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H100이나 B100 GPU에 탑재되는 다양한 HBM3나 HBM3E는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독점 생산하고 있고 대체 공급처가 없다고 합니다.
이는 미국의 AI 산업이 전반적으로 그 생산의 효율성과 시장 확장 속도를 한국 메모리 산업이 사실상 결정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전면적인 맞대응이 아니라 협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이고 가역적이고 한시적이고 굉장히 잘 설계된 국소적인 맞대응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협상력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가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동시에 한국무역협회에서 5월에 보고서를 낸 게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협상 스타일이 처음에 굉장히 강력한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를 천명하고 이후에 상대국의 맞대응 여부나 협상 스타일에 따라서 단기간 내 협상을 종결하기 위해서 급격하게 그 협상에서 요구하는 바를 미국 측의 요구를 완화하는 성향이 있었습니다. 그런 점들을 감안할 때 미국에서 반도체 시장이나 이런 저희가 전략적으로 국소화된 맞대응을 시행했을 경우에 미국 내 여론도 움직이고 또 단기간에 협상을 종료하기 위해서 트럼프 정부의 지금 요구하는 3,500억 달러 3년 내 선불 현금 투자와 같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완화될 수 있는 전략적인 수단으로서 맞대응이 그 유효성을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찬성 측에서는 현재 지금 국소적인 맞대응을 하면 미국의 추가적인 보복을 맞지 않을 것이다 라는 낙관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만의 사례를 확인하면 이는 꼭 그렇지 않다는 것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만 역시 저희 나라와 비슷한 절차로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대만은 반도체의 높은 시장 점유율을 근거로 하여 미국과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를 하였으나 우리나라와 일본의 미국의 대거 투자를 통한 15% 관세 인하와는 달리 지금 현재 대만의 미국 관세율은 20%에서 정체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거기에 이미 트럼프 행정부는 대만 반도체 제품에 대한 새로운 관세 100% 추가 100%를 말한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대만의 무대응 동안 미국의 보복을 유발했는데 저희 나라의 맞대응을 통해 추가적인 리스크를 생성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네, 이에 대해 첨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관세 협상에 응하지 않을 경우 품목별 관세와 같은 특수 관세를 통해서 관세 협상국과 관세 협상을 하지 않은 국가 간의 차별을 두고 있습니다. 이는 이미 현실로 반영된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철강 및 알루미늄은 6월 4일부로 기존 25%에서 50%의 관세율로 인상되었으며 현재 자동차 관세의 경우에는 일본이나 EU가 15%의 관세율로 미국에 수출하는 가운데 한국은 25%의 관세율로 미국에 수출하여서 한국이 지난 분기 압도적으로 현대차의 영업 증가율이 20%나 감소하였다라는 결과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우리가 소극적으로 맞대응을 한다고 하는 게 뭐 장기적으로 협상을 진행하기 위한 태도를 넘어서 현재 매우 급한 신규 수요를 창출하지 못하고 미국에서의 점유율이 뺏기고 있는 상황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씀해주신 우려들이 맞대응 여부와 상관없이 사실 한국에 지금 적용될 수 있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맞대응을 하더라도 하지 않더라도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에 따라서 한국의 산업이 굉장히 위축될 수 있는 것은 매한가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동시에 한국은행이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의 이 상흔이 영원히 오랫동안 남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협상이 다소간 길어지는 상황을 고려하더라도 우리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단기간의 피해는 감수해야 되는 측면도 있지 않을까 싶고요. 동시에 맞대응하지 않았을 경우에 어떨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현재 가장 쟁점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은 미국이 저희 나라에게 요구하고 있는 3,500억 달러 선불 투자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3,500억 달러 선불 투자 요구는 동맹국 산업 재정을 자국 중심으로 재편하려는 움직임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현실을 고려할 때 제도 경제적으로 수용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2025년 9월 기준 외환 보유액은 약 4,200억 달러이며 이 중 80% 이상은 미국 국채 등 비유동성 자산입니다. 정부가 활용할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은 10% 미만이며 달러 표시 국채 발행의 경우 국가 부채의 외화 비중이 급격히 높아져 환율 변동, 상환 이자 부담, 신용 등급 하락 및 CDS 프리미엄 상승 등 대외 건전성 리스크가 확대될 우려가 있습니다. 한국은행법 제75조는 정부에 대한 여신과 국채 직접 인수를 국회 기체 한도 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즉 중앙은행 자금을 통한 대규모 재정 지출도 법적으로 제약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외환보유액을 현금화할 경우 환율 급등, 채권 가격 하락 등 금융 불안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IMF 외환보유 적정성 지표에 따르면 한국은 이미 권고 기준의 하단에 있으며 외환보유액은 위기 대응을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즉 외환보유액은 여유자금이 아닌 위기 대응 안전판인 상황입니다. 외환보유액 활용이 불가하고 외평채 발행 등 단기 외환 조달이 어려운 현실에서 한국이 맞대응 없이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는 것이 가능한지 의문이 듭니다. 반대측이 이를 주장한다면 재원 조달 방식, 금융시장 불안, 신용도 하락 대비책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런 구조적 제약 속에서 협상만으로 국익을 지킬 수 있다는 근거를 명확히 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찬성 측에서는 3,500억 달러가 지불 불가능한 천문학적인 금액인 것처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미국과 일본이 진행한 협상을 보면 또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과 일본이 체결한 양해각서에 따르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처럼 정확한 문서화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자카와 료세이 일본 경제재생상이 밝히기를 일본은 실제 투자 금액의 1에서 2%만 실제 투자하였으며 나머지는 대출 및 보증이 되리라 공언한 바 있습니다. 또한 10월 13일자 어제 미국으로부터 재협상안을 제시받았다는 것을 조현 외교부 장관이 밝힌 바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의 이 3,500억 달러 투자가 맞대응의 영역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협상이 가능하며 조정이 가능한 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아까 현재 지금 한국의 산업이 피해를 이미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 측에서 주장하는 것은 확실한 혜택과 리스크 관리가 용이한 이러한 상황에서 왜 불확실한 협상을 진행하면서 한국의 기술 경쟁력을 늦춰야 하며 또 그에 따른 미국의 조치의 피해 규모 이런 것들이 구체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왜 맞대응을 통한 협상을 이뤄야만 하는 것인지, 이러한 혜택을 왜 뒤로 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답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혜택이라고 말하기에는 저희가 미국의 일방적 보호무역 조치와 3,500억 달러가 협상이 그대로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여러 가지 미국의 일방적인 양보를 하는 조치들이 수용되었을 경우에, 협상이 타결되었을 경우에 피해를 헤징하는 정도의 수준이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나라의 경제력이나 산업 구조가 미국과 굉장히 상호 의존적이기 때문에 미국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결정이 종속 변수처럼 움직이지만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미국의 전기차 및 배터리 생태계 또한 한국 기업의 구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든가 삼성 SDI, SK온 등 미국 내 공장을 공동으로 설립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핵심적인 역할을 미국 제조업 내에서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협력 상황을 봤을 때 미국 측에서도 우리나라가 굉장히 전략적으로 설계된, 예를 들면 조지아주 단속 사태에서처럼 일부 투자를 하기로 했던 것들을 유예한다거나 하는 조치를 통한 맞대응이나 혹은 WTO 제소나 이런 조치들을 통해서 계속 전략적인 인내의 맞대응을 한다면 그런 측면에서는 협상을 조기에 타진하고 마스가 프로젝트라든가 미국의 산업을 좀 조기에 미국의 제조업을 르네상스하기 위한 조치들을 취하고자 여러 가지 협상에 더 적극적으로 임하게 되는 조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첨언하겠습니다. 아까 3,500달러 언급해 주셨는데 이게 대출 및 보증 통화 스와프가 가능하다면 얘기지 아직 한국은 지속적으로 미국 정부의 통화 스와프를 요구하고 있지만 미국은 이런 요청을 수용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이 현금 그것도 달러를 일시적으로 지급하라는 것이므로 이러한 점에서 일본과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통화스와프에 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통화스와프에 관련해서 지금 찬성 측은 통화스와프가 거의 불가능한 것처럼 설명하고 계시는데 이미 이는 10월 13일 구윤철 부총리가 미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선트로부터 한미 통화스와프는 한국의 외환시장 상황을 이해하고 내부적 논의한 후에 이제 충분히 이해한 후에 답변을 받겠다고 이미 확언 받은 바 있으며 이는 실제로 어제 재협상안을 받으면서 더 고려될 상황으로 이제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나아가서 지금 찬성 측은 품목별 관세와 같은 현재 부과되고 있는 관세 정책과 보호무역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타개할 것인지 말씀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철강은 25%에서 50%, 반도체와 같은 경우에는 1대1 비율 미준수 시 100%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한국의 수출 산업이 아예 타격을 입고 지속 가능할 시간 자체를 갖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저희는 차라리 신규 미국으로 가서 신규 수요를 창출하는 것에 목적을 두자, 방점을 두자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현 정부가 구상하고 있는 마더 팩토리 전략은 미국에는 대량 생산 및 현지화에 집중하고 국내 마더 팩토리에는 기술 개발 및 중간재 수출 직항로를 구성하여서 한국과 미국이 상생하고 산업 공동화 같은 문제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타개하며 내수를 부흥시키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는다면 찬성 측이 제시하고 있는 산업 공동화 현상이나 미국으로의 쏠림 현상, 이것은 막연한 상상일 뿐이지 구체적으로는 보완 가능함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구조적인 대응 측면은 맞대응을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진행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출 다변화라든가 내수 산업 육성과 신산업 육성과 같은 것들은 맞대응과 동시에 진행될 수 있고, 맞대응이라는 것은 전면적인 맞대응이나 맞대응만을 시행하겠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나라가 맞대응을 시행할 수 있는 체력이 있다, 이런 점에 좀 강점을 두고 싶습니다. 동시에 전면적인 맞대응이 아니더라도 합법적인 맞대응이 아닌 예를 들면 일시적인 스냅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기 어렵다 하더라도 법적인 정당성을 확보하고 협상을 지연하고 인내하기 위한 차원에서 WTO 제소나 FTA 내부 절차를 좀 밟아볼 수도 있겠고요. 또 LNG 선이라든가 반도체, 배터리와 같은 미국이 굉장히 급하게 생각하는 그런 전략적인 산업들의 표적성 맞대응을 할 수도 있겠고, 발동과 유예와 철회 절차를 명시한 한시성 있는 그런 맞대응과 출구 전략, 즉 협상 조건을 분명하게 명시하는 맞대응도 가능할 겁니다.
네, 첨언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국가 안보를 명분으로 무역확장법 제232조와 IEEPA를 근거로 한국산 철강, 자동차 등 주요 수출품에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조치의 법적 근거는 미국 내에서도 논란이 큽니다. 이미 미국 국제통상법원은 IEEPA를 근거로 한 상호 관세 부과가 헌법에 위반된다고 판결을 했으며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의회의 통상협정권이 만료된 상태에서 행정명령만으로 협정을 추진하고 있어 절차적 정당성 또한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불안정한 제도적 기반은 미국의 통상 정책이 국내 정치 변화나 사법 판단에 따라 언제든 번복될 수 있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반대 측은 한국이 맞대응 없이 협상만으로 국익을 지킬 수 있다고 주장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협상이 유효하려면 합의의 구속력이 보장되어야 하지만 미국 내부에서조차 그 신뢰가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한국이 아무런 압박 수단 없이 협상만 의존한다면 사실상 일방적 수용국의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법정 대응조차 하지 않는 것이 협상의 지렛대를 스스로 내려놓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보호무역 조치, 법적 불안정성 속에서 맞대응 없이 수용을 할 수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먼저 찬성 측에서 법적 구속력이 없으며 이는 불안정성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가 고려해 봐야 한다라고 말을 했지만 현재 미국의 실정, 정치적 상황을 살펴보면은 미국의 대법원은 현재 공화당으로 대부분 구성되어 있어서 트럼프의 측근이 대부분의 판결을 하는 가운데 관세 협상에 대한 관세 협상이 무효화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희가 강조하고 있는 시장 진입 효과, 시장 제한 효과 등을 고려하였을 때 우리는 합리적으로 막연한 기다림보다는 적극적으로 관세를 협상하고 우리가 마스가 프로젝트나 여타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선적으로 수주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저희는 이번 토론에서 맞대응으로 미국 시장을 잃은 후 한국의 수출 경쟁력 약화라는 피해는 수용적 태도를 통한 피해를 상회하는 수준이라고 밝힙니다. 찬성 측은 미국에 맞대응하는 것이 대미 시장 경쟁력과 첨단 산업 역량 강화에 더 이득임을 증명하셔야 했지만 기술 혁신 속도와 글로벌 공급망에서의 배제를 간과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또 미국의 보호무역 조치 향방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정부가 맞대응을 통해 불필요한 보복과 손실을 자처하는 것은 국익에 반하는 행위라고 다시 한번 주장하겠습니다. 또 맞대응 시 직면할 수 있는 보복 가능성에 대한 전례를 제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측 불가능한 조치, 피해의 규모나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는 충분한 대답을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적극적인 협상이라는 것은 확실한 혜택을 누리고 리스크를 관리한 이후에 사용 가능한 전략임을 강조하며 미국에 맞대응을 하지 않는 것이 국익에 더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는 바입니다.
네, 나아가서 지금 찬성 측이 제기하고 있는 뭐 FTA를 다시 복구하는 회의 등에 대해서는 유효한 전략이 아니며 실질적으로 적극적으로 맞대응을 했을 때 찬성 측이 제시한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네, 말씀해주신 부분들 중에 글로벌 가치 사슬 부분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국이 고유하게 글로벌 가치 사슬 내에서 중요하게 작용하는 산업에서 영역을 확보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을 미국에 잘 설명하고 미국과 협상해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일방적인 보호무역 조치에 대응해서 맞대응을 실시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계획하거나 시사하거나 실제 실행했을 때 미국의 협상력을 비용을 재산정하게 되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맞대응의 협상력을 강화한 사례 또한 존재합니다. 지금 현재 가장 이슈 중인 희토류 수출 통제 사례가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100% 추가 관세 발효일을 11월 1일로 미룬 상태이고 중국 또한 이러한 수출 통제 시행일을 12월 1일로 잡은 것은 서로 전면전을 각오했다기보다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러한 맞대응을 통해서 협상 지렛대로 삼으려는 외교 전략의 차원일 가능성을 홍현익 전 외교원장 또한 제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맞대응을 통해서 오히려 협상력을 강화할 수 있는 사례가 여러 가지로 추가적으로 존재한 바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재 행정명령만으로 정책이 실행되고 있어서 미국 내부에서조차 합법성 여부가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맞대응은 갈등을 키우기 위한 보복이 아니라 협상의 균형을 되찾기 위한 제도적 신호입니다. 저희는 동맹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동맹이 대등하지 않다면 협력 또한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불공정한 통상 조치에 침묵하는 것은 단기적 안정을 얻는 대신 장기적 종속을 감수하는 일입니다. 합법적이고 비례적인 맞대응은 자유무역 질서를 회복시키고 한국 산업의 자율성과 협상력을 지킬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한국은 감정이 아닌 원칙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국익의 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맞대응이 단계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과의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에 미국의 대응 수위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합법적이냐 비례적이냐 이런 것들 맞대응을 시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